미백 이 호에 관한 설명 드리겠습니다. 예, 강원도 찰옥수수 미백 이 호는 어, 가장 어, 많이 심고 있는 그런 품종으로, 네, 종자는 이렇습니다. 예, 하얘요. 이거 지금 소독된 종자, 소독이 돼서 지금 이런 색인데 다 하얗습니다. 크기는 어, 미흑찰과 알록이의 그 흑점 이 호의 중간 크기로 일 킬로그램, 예, 요거 일 킬로그램 한 봉지를 백이십팔 구 트레이에 하나씩 파종했을 때 스물여덟 판에서 서른세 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맛은, 어, 어, 맛은 뭐 다 맛있지만 특히 색깔 있는 거 안 좋아하시고 미백 이 호만 꼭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여무는 시기가 좀 다른 품종 대비해 갖고 빨라요. 빨리 빨리 여물어 갖고, 어, 빨리 여물고 또 이제 그 수확 시기도 다른, 어, 흑점 이 호 알록이나 미, 미흑찰처럼 이런 것들은 한 삼 일 이내에 수확을 다 끝내야 되는 반면에, 아, 요 미백, 미백 이 호는 조금 더 늦춰줘도 하루 정도는 더 늦춰줘도, 예, 그 수확 먹는 데는, 어, 괜찮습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덜 익었는지 뭐 완전히 여물었는지 이것도 한 삼, 사 일 정도 사이에는 크게 뭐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, 어, 수확하기도, 어, 재배하기도 그렇고 수확하기도 가장 수월한 품종으로, 네, 강원도 지역에서 가장 많이, 예, 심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. 예, 미백 이 호 품종입니다. 네, 흑점 이 호 옥수수입니다. 예, 흔히 알록이, 얼록이, 얼룩이라고도 불리우는데, 예, 이렇게 보면, 어, 알이, 어, 미백이나 흑찰에 비해서 좀 굵은 편이에요. 어, 일 킬로그램를, 이 일 킬로그램 한 봉지를 백이십팔 구 트레이에 파종했을 때 보통 한 적을 때는 스물일곱 개에서 많아야 서른 판을 넘지 않아요. 네, 알록이, 어, 미흑찰과 미백의, 예, 중간 정도 되는데, 예, 요게 이제 그 인기가 많더라고요. 네.
이게 알이 좀 굵고, 예, 겉으로 보기에는 어, 종자를 이렇게 봤을 때 미백 하얀 것도 있고, 어, 미흑찰처럼 좀 까만 보랏빛 나는 것도 있고, 네. 미흑찰 옥수수는 예, 이렇습니다. 네, 이래요. 파종기로 파종할 때 알이 굵어서 어, 쏙쏙 안 들어가는 게 있을 정도로, 예, 알이 좀 굵어요. 일 킬로그램 파종했을 때 백이십팔 구 트레이에 예, 스물일곱 개에서 서른 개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강원도 찰옥수수 미흑찰 옥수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네, 미흑찰 옥수수는요, 네, 종자가 이렇게 보랏빛이에요. 보랏빛. 거의 검정에 가까운 보랏빛이에요. 네, 그 미흑찰 옥수수입니다. 미흑찰 옥수수는요, 어, 미흑찰 옥수수 일 킬로그램를 파종했을 때 보통 이제 서른세 판에서 네, 서른다섯 판 혹은 서른일곱 개까지 나올 정도로 알이, 어, 다른 거 대비해서 좀 작아요. 네, 작아요, 이렇게. 네. 미흑찰 옥수수도 역시 요것도 키가 크고, 어, 그 미백 옥수수에 비해서 여무는 시기가 좀 늦습니다. 늦고 수확하는 것도, 어, 좀 까다로워. 미백만큼은 미백, 미백보다 좀 많이 까다로워요. 어, 수확할 때, 음, 살짝 이제 이렇게 껍질 그 아래쪽을 까봤을 때 살짝 보랏빛이 돈다 싶을 때 따야지, 예, 할 정도로다가 수확 시기를 잘 맞춰야 되는 그런 까다로운 품종이에요. 맛은 역시나 이제 요렇게 미흑찰 옥수수 색감에서 부터 해갖고 참 먹음직스러워서 미흑찰, 미흑찰 옥수수 요것도 참 인기가 좋기는 한데, 예, 인기가 좀 좋습니다. 미백 옥수수에 비해서는 뭐, 어? 인기가 조금 덜하지만, 아, 인기가 덜한 게 아니라 그 수확하는데 수확 시기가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, 예, 수확하는 게 까다로워서 이제 미백보다는 덜 심지만 요거 많이 찾는 품종이에요. 네, 이거 미백 옥수수 대비 수확 시기가 조금, 어, 늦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